안녕하세요, 김도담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무지개 친구 레인보우 프렌즈 게임 해볼 거예요. 저는 투보다는 챕터 원이 더 재밌어요.
이거 가고
레이!
갖고 와서.
순간이동 중. Dog? 웬 dog?
저거 그릇 저한테 있네?
Dog.
그래.
Go! 도착했는데요.
아니,
자, 어, 일단 로비로 들어.
아니, 김치에 그려놔.
파이브, 포, 쓰리, 투, 원.
아,
<laughs> 견학 중.
하나밖에 없어?
뭐야?
갖고.
견학 중입니다.
아, 좀 여유 있게 갖고 가. 입이 몇인데, 인수도 있고 애들도 있는데.
무지개 친구 물론데
내가 하나만 있으면 모르겠다. 왜 단호하게 저렇게 하나만 챙겼어?
로딩 중.
신기해.
음, 로딩 중입니다.
갖고 가, 갖고 가. 어차피 차 가면 못 가는 것도 아니고. 아우, 왜 좀 그렇게 단장밖에 하나만 챙기지 마.
완료.
너무 싫어.
플레이어 기다리는 중. 게임 시작. 역시 열 명이서 게임하네.
아, 빨리 해.
어,
지금 전학 갔는데 나 어디 갔어? 기묘한 세계.
나 먹는다.
그때 누군가 바꿔버리기. <clears throat> 예, 여기가 놀이공원인가? 야호! 어, 어디 가는 거야? 어, 어디 가는 거야? 어, 어디 가는 거야? 안 돼! 아! <laughs> 나 죽었어. 베이컨이 지금 끌고 갔습니다.
고추 만지지 마.
죄송합니다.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
일로 와, 누나.
물 좀 먹어.
내 블록이 쓰러졌습니다. 찾아서 음, 웃긴다. 어떡해! 한번 블록을 찾아보자. 친구 잘 찾았구만.
이거 다 버려?
내 거야.
먹어?
아, 그럼 됐지.
여기 있나? 야, 나이스! 벌써 블록 두 개. 아, 그거 내 거였어. 아, 여기 있구나. 휴. 어, 얘들아, 잘 찾고 있지? 어, 뭐야?
어차피
엄청 많이 찾은 친구도 있네.
블루야, 블루야, 어디 있을까요? 파란 색깔? 뭐야? 친구 한 명이 죽었어? 으악, 안 돼! 누군가 괴물에 잡혀먹었나봐. 여기 말고, 여기, 여기 블루 나올지도 몰라. 여기 오렌지의 방. 아니, 여기도 보니까 그냥 평화로운 데 같은데. 어, 어, 깜짝아, 깜짝. 어, 블루 내 거. 뭐야, 문 열어서가 블루. 어, 어디지? 어, 어, 성물. 응, 못 찾. 아! 당신은 죽었습니다.